자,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그거 있대. 중국에는 아이가 광고를 하면 엄청 처벌을 세게 받는데요. 어, 광고. 어, 그래서 되게 그, 그 아동에 관련해가지고 광고 이런 쪽에서는 좀 세게 가고 있대요. 근데 유튜브도 아동용 그 영상에는 광고 안 되게 하거나 뭐 그런, 그런 것들도 막 하잖아. 아동용 영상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도. 그래서 그게 조금, 어, 엄격하게 하나 봐요. 자, 가보겠습니다. 삼십이 번입니다. 스티브 잡스, 누구죠, 이 사람? 스티브라는 직업들입니까? 사람 이름이죠. 그죠? 스티브 잡스 누구예요? 아이씨? 뭐야? 어, 누구야, 스티브 잡스?
뭐야?
여러분들이 그 잘 사용하는 그 아이폰, 어, 아이폰을 이제 만든 사람이죠. 그죠? 애플 씨이오. 아이폰 사용하는 사람.
나야.
여자들은 최다의 아이폰을 사용합니다. 하여튼간에. 어? 저는, 저는 당연히 갤럭시 사용하죠. 예.
엘지 아니고.
원래, 원래 그 스마트한 사람들은 다 어, 갤럭시 씁니다. 알겠죠? 음? 아이폰은 다 뭐야? 갬성으로 이제 이루어진 그런 곳이잖아요. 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오, 이거 레전드다.
아버지께서 감성이, 감수성이 풍부하신 거죠. 그죠? 어, 아버지께서. 음. 어머, 어머니께서도 아이폰 쓰십니까? 보통 어른들 아이폰 잘 안 쓰시는데. 아, 그래요? 어. 아, 요번에 애플로 바꾸셨다고요?
네.
쉽지 않은데? 오, 쉽지 않은데? 왜냐면 저도 한번 아이폰으로 바꿔볼까 해가지고 아이폰 어때 하면서 옛날에 다른 사람이 쓰던 아이폰 잠깐 써봤어요. 그러니까 나도 해볼 줄 알아야 바꾸니까. 근데 안 되겠던데, 나는. 이거 도저히 모르겠던데? 제일 답답한 게 그거야. 뒤로 가기가 없어.
맞아요.
어, 야, 씨, 이거 어떻게 해? 그러면은 그 버튼을 누르면 된대. 그 가운데. 그럼 가운데 버튼 누르면 다시 원상태 그, 뭐라 그럴까? 컴퓨터로 따지면 바탕화면으로 가잖아. 답답한 거야. 나는 그 전으로 가고 싶은데 자꾸 바탕화면으로 가니까. 그럼 바탕화면 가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그럼 다시 돌아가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또 눌러야 돼. 그럼 또 다시 이제 딜레마에 빠진 거야. 뒤로 어떻게 가야 돼? 다시 바탕화면으로 가야 돼. 뭐야 이거! 막 이렇게 되더라고. 포기했어요. 근데 어, 스티브 잡스가 원했던 게 그겁니다. 사실은. 심플. 아, 얘가 되게 좋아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리고 심플하고 스티브 잡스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죽기 전까지 계속 고수했던 것 중에 하나가 버튼 하나 있는 거. 그리고 하나가 크기. 핸드폰 크기를 늘리지 않았어요. 딱 그 한 손에 다 조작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엄지가 끝까지 다 닿을 수 있을 만한 크기로만 딱 고집을 했었어요. 근데 스티브 잡스 딱 죽고 나서 아이폰 미니 생기고 아이폰 프로 생기고, 아, 맥스인가? 뭐 그거 생기고 이제 크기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이 언제 돌아가셨지? 그래도 좀 됐어요. 어, 한 아이폰, 아, 당연하죠.
그래도 저희 태어나고.
<laughs> 여러분들 무슨 말씀이에요? 음, 여러분들 태어났을 때가 핸드폰이 있었나?
아, 그러니까 핸드폰이란다. 스마트폰이라는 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몇 년생이지?
팔.
공팔 년생? 공팔이면은 스마트폰이 있을 때일 거예요. 예, 있을 때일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아니, 거기까지 봅시다. <laughs> 어, 제가 <laughs> 그때, 어, 어, 이천, 이천팔 년도 하면은 제가 이제, 이제 막 걸음마 뗐을 때니까 그때 기억이 나요.
아,
그때 이제 핸드폰 어머니께서 이게 쓰셨던 거 기억이 납니다. 자, 스티브 잡스는 사용했어요. analogy. analogy는 비유, 유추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비유를 사용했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get, 얻어내기 위해서예요. 근데 잘 봐봐. get people 하면 사람을 얻어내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get 목적어 to부정사 하게 하다의 뜻입니다. 약간 사역동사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사람들이 embrace, embrace의 뜻은 포용하다, 끌어안다 이런 뜻이 있죠. 뭐를? 새로운 기술을 포용하는, 포용하게끔 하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했대요. Before computers. 컴퓨터 전에는 사람들은 일을 했대요. 물리적인 세상에서 일을 했대요. 당연한 소리고요. 자, 우리는 사용합니다. 뭐를 사용했었대요. 뭐를? 페이퍼와 펜을 사용했고요. 물리적인 파일 폴더를 사용을 했고요. 등등등을 사용했대요. 당연한 소리죠. 진짜 옛날 사람들은 상상을 못해요. 여러분들. 진짜. 그 여러분들 옛날에 그 카드 긁는, 얘기 해줬나? 카드 긁는 거? 카드를 긁는다는 표현했지. 근데 여러분들이 카드 긁는 거는 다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긁는 거로 생각하지. 사실 카드 긁는 건 그게 아니었어요. 카드 긁는다의 말은 거기서 나온 게 아니야. 카드 긁는다는 여러분들 신용카드 보면 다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지. 그게 뭐냐면은 먹, 이렇게 거기다 대고, 그러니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잖아. 거기다가 먹지를 대. 그 다음에 긁어. 그러면 그 볼록볼록한 거에 먹지가 이렇게 비벼지면서 거기에 글씨가 써질 거 아니야. 그럼 그거 갖다가 카드를 긁었다고 이 표현을 했던 거예요. 얘는 이거 긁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거 다 일일이 수기로 써가지고 다 썼어요. 그리고 그거 막 이만큼 막 종이 나오면 그거 처리한 거 힘들고 막 그랬대요. 자, 부모님께서 엄청 힘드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생각입니다. 뭐의 생각? Working in virtual world네요. 얘는 가상이죠. 그럼 가상의 세상에서 작업을 하고 일을 한다라는 그러한 개념은 radically 되게 급진적으로 뭔가 different, 달랐다는 거예요. 매우 달랐다는 거예요. 또는 at least 적어도 보였다는 건데 아주 급진적으로 다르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약간 it 정도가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it은 아이디어가 됩니다. 그럼 가상 공간에서 작업을 한다라는 생각은 매우 급진적으로 달랐고 적어도 매우 다르게 보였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이질적인 거를 이 스티브 잡스는 포용시키게 하기 위해서 뭘 썼다는 거야? 비유를 썼다라는 거죠. 자, 이제 가봅시다. What 주어 동사가 주어죠? 자, 그럼 what 주어 동사의 뜻은 뭐야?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죠. 그럼 스티브 잡스가 이해했었던 것, 그것은 that 이하의 사실이었다. 어떤 사실이었냐면은 물리적인 사무실이라고 하는 게 근본적으로는 similar, 유사했다라는 건데 뭐랑? 가상의 그러한 회사 사무실과 비슷하다라는 거를 이제 이 스티브 잡스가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유사하다, 아까 뭐 했다 그랬어? 유추 또는 비유를 썼다 그랬죠? 유사하니까 비유를 썼겠죠. 갑니다. 자, win, 이기기 위해서 over the masses. masses는 여기선 대중입니다. public. 그럼 대중에 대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요 정도의 뜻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지는 조금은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대중에 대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잡스는요, draw, 강한 유추 또는 비유를 끌고 왔다라는 거야. 뭐와 뭐 사이에? 전통적인 workplace, 일터죠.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전통적인 그러한 workplace, 장소, 그 일하는 장소, 그것과 새롭고 unfamiliar라고 하면은 좀 친숙하지 않는 가상의 workplace, 공간, 여기 사이에서의 강한 비유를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됐죠? 근데 여기가 왜 with이 아니라, 어, 아니, and가 아니라 왜 with일까요? 나는 이해를 잘 못하겠네. 그렇지 않니, 여러분? 뭐라고요? Between A and B가 나와야 되는데 왜 and가 아니라 왜 with이 나왔을까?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오타인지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어, with이 맞네요. 이상하다. 왜 with이 나왔을까? 근데 with이 나와도 사실은 이게 and가 나오는 게 좀 더 좋은데. 근데 뭐 with이 나와서 문법적으로 엄청나게 틀린 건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and가 좀 더 깔끔하긴 해요. 얘와 얘 사이에 그러한 강한 어, 비유를 끌고 왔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좋은데 어, with이 원문으로 나왔네요.
해석은 좀
네, 해석은 다를 게 없어요. 왜냐면은 이것 사이에서 이거를 가지고 끌고 왔다는 뜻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끌고 왔대요. 자, 그게 뭘까? 좀 더 자세히 가봅시다. 자, pre-computer workplace라고 하면은요, 컴퓨터가 pre면 이전에죠. 그럼 컴퓨터 이전의 일터에서는, 근데 그때는, 컴마 찍고 when이네요. 근데 그때는 생각들이 쓰여졌어요. paper에.
그랬을 때는 이것은 was called, 불렸답니다. 뭐라고요? A document, 문서라고 불렸대요. 뭐 당연한 소리죠. 생각들이 종이에 쓰여졌었을 때는 그것이 이제 어, 문서라고 불렸죠. 그 다음에 이러한 문서들이 저장이 될 필요가 있었을 때는 그것들은 놓여졌습니다. 어디 안에다가? 폴더 안에다가 넣어졌죠. 당연한 소리죠. 그리고 네. 어디 어디요? 어, was called니까. 왜냐면 call이라고 하는 건 부르다라서 뭐뭐를 뭐뭐라고 부르다잖아. 근데 was called가 되면은 불리다가 되면서 뭐뭐라고 불린다라고 되잖아요. 그래서 목적 보어라고 쓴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폴더들은요. 이러한 폴더들은 유지가 되어졌는데 책상 위에서 보관이 되어졌죠. 그래서 document나 폴더나 아니면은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것들이 용어인 거야. 어떤 용어냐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야. 어디에서? 우리의 가상 업무에서 사용하는 일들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선생님, 저 PDF 파일 좀 보내주세요. 파일. 파일이라는 단어, 원래는 파일이라고 하는 거는 컴퓨터에 있는 그런 폴더 파일 이런 게 아니라 실제 파일이나 폴더라는 게 있다고. 그렇잖아. 근데 그거를 컴퓨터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쓰지. 근데 이게 요즘 우리가 쓴다는 거야. 왜냐면은 이거 왜 쓰냐면은 스티브 잡스는 이해했기 때문이야, that 이하의 사실을. 뭘 이해했냐면은 사용하는 거. 뭘? 친숙한 용어들을 사용하는 것이 아마도 만들 거라고. 뭐를요? 새로운 기술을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 거라는 것을 얘는 알았기 때문에 가상공간에서 이런 용어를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아, 그럼 컴퓨터에서 이런 말을 쓰기 시작한 게 스티브 잡스가 처음인가 봐요. 그죠? 그건 저도 몰랐습니다. 저는 그냥 애플 만들고 아이폰 만들고 맨날 그, 저기 뭐야, 그 검은색 목티에 청바지 입고 뭐, <laughs> 뭐 그랬는 줄 알았는데 맨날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죠? Think different 맨날 이러면서. 그죠? 자, 그 다음에 parallel. 자, parallel이라고 하는 거는 혹시 뜻 아시는 분? 얘는 평행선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평행선. 맨, 맨 마지막 줄, 요 단어. 맨 마지막 줄. 아이야, 요, 요, 요. 어. <laughs> 자, 평행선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의 평행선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쭉 나는 거잖아. 그래서 의미는 여기서는 유사성 정도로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뭐와 뭐 사이의 평행선이냐고 하면은요. 물리적이고 가상적인 일터 사이에서의 이러한 평행선은, 유사성은 이제는 뭐처럼 보인대요? obvious. 좀 명확해 보인답니다. 왜? 스티브 잡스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쓰기 시작을 해서. 됐습니까? 그래서 내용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이해가 될 거라고 봅니다. 됐습니까? 자, 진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